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일월 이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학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긍정학원 하기 전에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한 장씩 계속 읽고 있는데, 한 장씩 읽고 있는데 벌써 이만큼 왔습니다. 이만큼 남았고요. 자, 십 년째 십억 매출이 가능한 이유. 십 년째 십억 매출이 가능한 이유. 이천이십이, 이천이십 년은 자영업자들에게 최악의 한 해였다. 아무런 준비 없이 인원수 제한, 영업시간 제한이라는 전례 없는 사회적 거리와 맞닥뜨렸다. 여-, 여러분, 이렇게 코로나가 올 거라고 준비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게 오자마자 바로 인원수 제한, 출입 제한 장난이 아니었죠. 이례적인 상황 속에서도 내가 운영하는 가게는 이천이십 년에 평년 대비 이십 퍼센트로 정도 매출이 줄었다가 이천이십일 년엔 오히려 평년 대비 이십 퍼센트 매출이 늘어 십이억 원을 기록했다. 이렇게 이토록 힘든 시기에 오히려 성장할 수 있었을까? 코로나십구를 이겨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네 번의 실패를 겪고 지금 가게를 시작할 때 트렌드를 공부하며 신중하게 업종 선택을 한 것이다. 장사를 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업종을 고를 당시 난 책을 읽으며 모든 트렌드를 분석했다. 그리고 이런 업종을 골라야겠다고 다짐했다. 첫째, 건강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계속 높아질 것이다. 무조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업종을 하자. 건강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계속 높아질 것이다. 여러분, 이거는 계속 똑같습니다. 지금도 계속 높아질 겁니다. 무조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업종을 하자. 둘째, 인건비가 점점 오를 것이다. 정상 영업 외의 시간에는 특별수당을 줘야 하니 무조건 정상 영업시간에 장사를 하자. 정상 영업 외 시간은 특별수당을 줘야 하니 무조건 정상 영업시간에 장사를 하자. 여러분, 인건비가 요즘에 많이 비싸졌죠. 그것을 미리 대비한 거죠. 그리고 구하기도 힘듭니다. 사람을 구하기도 힘들죠. 첫째, 일 년, 이 년씩 반짝하는 게 아니라 유행을 타지 않고 오래도록 사랑받을 수 있는 업종을 하자. 일 년, 이 년 반짝하고 없애는 거, 뭐 인형 뽑기 방이랄지, 뭐 스티커 방이랄지 이런 것들 바로바로 없어지잖아요. 유행을 타고 바로 없어지는 거죠. 넷째, 지구온난화가 심해지기 때문에 이왕이면 겨울 장사보다 여름 장사를 하자. 지구온난화가 심해지, 점점 날씨, 스키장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는 폐업 소식이 점점 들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그 네 가지 조건으로 트렌드를 읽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책을 읽고 트렌드를 읽고 분석을 해서 이런 조건을 갖춘 사업을 하겠다고 했, 하니까 바로 십억 이상, 지금도 계속 십억 이상 매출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겨울과 여름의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 그걸 합쳐서 십억인 거죠. 전 세계가 유례없는 팬데믹을 겪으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부쩍 높아졌다. 이왕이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고 싶어 한다. 내 메밀국수 가게가 잘 된 이유다. 또 우리 가게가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다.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으로 인한 영업 제-, 제한이 시행될 때도 전혀 영향, 영향, 영향을 받지 않았다. 여러분, 음식점이 여덟 시까지 하는 영업집이 어디 있습니까? 거의 열 시까지 많이 하는데요. 그리고 술 손님을 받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하죠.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영업 외에 시간 수당을 줘야 또 되는 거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어, 그 전략을 짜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트렌드를 읽고 어떤 어떻게 나가야 할지를 읽고 이것만 따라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만 따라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고민해보는 사업 아이템을 고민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오십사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에이피 자격증, 위생기사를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해줬더니 그들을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말모사 압도빌더 바바저씨의 사장이 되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고 수리해줬더니 그들이 아주 윤택한 삶을 살게 되었고 그것을 보는 저는 너무나도 행복했고 그것을 보는 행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돈이 저절로 따라왔습니다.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고쳐주는데 다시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행복했고 저도 그것을 보는 저는 더 행복해졌고 온 나라와 온 세상이 행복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주신 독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는데 이렇게 트렌드를 읽고 내가 어떤 걸로 나가야 할지, 어, 가게를 하는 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무인점포로 이런 세 가, 네 가지 조건을 갖춘 뭔가를 한번 해보시는 여러분들, 계획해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